하겠습니다. 순열이요. 자, 순열을 익히기에 앞서서 계승이라는 내용부터 체크를 해주시면요. 기호로 이런 식으로 느낌표 모양으로 쓰고요. Factorial이라고 읽기도 합니다. 짧게 fac이라고 표현을 하기도 하고요. 자, 계승이라는 뜻은 3 곱하기 2 곱하기 1 같은 것을 쓰기 복잡하니까 3팩이라고 앞으로는 쓰자, 느낌표 모양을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자꾸 길어지면 5 곱하기 4 곱하기 3 곱하기 2 곱하기 1 이렇게 쓰기 귀찮죠? 한 번에 어떻게 써주면 된다? 5팩이라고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n팩이라고 한다면 n 곱하기 n-1 곱하기 n-2 곱하기 쭉 곱해져서 점점점 작아져서 1까지 곱해지는 상황, 이것을 n팩이라고 한다. 자, 주의하실 점은요. 0팩 좀 주의해 주셔야 되는데요. 0팩이라는 게 얼핏 보면 0같이 생각드실 수가 있는데요. 이것도 가지수기 때문에 한 가지 1까지 지금 곱해줘야 되는 상황이죠, 모두. 그러니까 0팩은 1로 본다 체크를 해주셔야 됩니다. 처음에 실수들 많이 하는 부분이죠. 0팩은 1로 본다. 자, 본격적으로 순열 한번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순열 지금 예를 들어보면 5명이 있고요. 5명이 있는 상황에서 3명을 뽑아서 1열로 나열하는 상황. 이런 상황 중학교 때도 많이 풀었던 문제의 유형이고요. 자리를 한번 정해볼까요? 첫 번째 자리, 두 번째 자리, 세 번째 자리가 있다라고 했을 때 중학교식으로 풀어보면 첫 번째 자리에 올 수 있는 사람 5명, 두 번째 자리에 올 수 있는 사람 4명, 세 번째 자리에 올 수 있는 사람 3명. 그래서 이것이 동시 발생하니까 곱해준다. 연산하면 60이 되겠네요. 자, 중학교 때까지는 이렇게 푸셨다면 앞으로 이렇게 5명 중에서 몇 명을 뽑아서 1열로 나열해라 라고 하면 이 기호를 써주시고요. 5, P, 3이라고 써주시고 이것이 순열의 약자 permutation이 됩니다. 5명에서 3명을 뽑아 1열로 나열하는 상황에선 이 기호를 쓰고 이 기호의 연산 방법에 따라 연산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연산 방법은 5팩을 분자에 써주시고요. 여기 있는 5팩이요. 분자에 써주시고 분모에는 5에서 3을 빼준 factorial.
5 빼기 3 factorial을 나눠주시면 되겠습니다. 최종적으로 5팩 나누기 2팩이고요. 분자는 5 곱하기 4 곱하기 3 곱하기 2 곱하기 1이고요. 분모는 2 곱하기 1이요. 약분되는 거 보이시죠? 최종적으로 5 곱하기 4 곱하기 3, 중학교 식으로 푼 답과 동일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하시면 5명에서 3명을 뽑아 이렇게 일렬로 나열하는 상황에서는 앞으로는 중학교 걸 쓰지 마시고요. 이 기호를 익히기 위해서 P라는 기호, 순열 기호를 써주시고 5, 3을 적어서 연산법에 따라 연산을 해줘라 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연산법 한 번만 더 연습해 보겠습니다. 자, 문자로 한번 써보죠. NPR이요. N개 중에 R개를 뽑아서 일렬로 나열한다 하는 상황에선 이 기호를 쓰시고요. 연산법은 어떻게 된다? n팩을 써주시고 분모에는 n에서 r을 빼준 factorial로 나눠준다. 자, 여기에서 문자로 돼 있어서 연산이 불편하실 수가 있는데 지금 여기 분자인 n팩보다는 분모인 n-r팩이 적은 숫자죠. 자, 한번 적어 보겠습니다. 얘는 n 곱하기 하나씩 줄여나가는 거니까 n-r 곱하기 점점점 어느 순간에 n-r이 있을 거고요. n-r보다 하나 작은 놈도 있겠죠. 계속 곱해져서 1까지 곱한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문자 잘 보시면서 연습해 보시죠. 자, 분모는요. 분모는 n-r부터 하나씩 줄어드는 factorial 해서 1까지 곱해져 있을 겁니다. 약분되는 거 보이시나요? 문자라서 헷갈리실 수 있는데 여기가 약분이 되죠. 자, 최종적으로 남는 것은 n부터 곱해서 하나씩 줄어들어서 n-r부터는 약분이 될 테니 이거보다 하나 큰 것까지가 남아있겠죠? 써보면 n 곱하기 n-1 곱하기 점점점 n-r보다는 하나 큰 놈까지는 남는다. 문자로 돼 있어서 헷갈리시기 쉬운데요. 숫자로 연습하시면 간단하다. 숫자로 한 번만 더 해볼게요. 6P4 한번 연산해 볼까요? 6팩에다가 6에서 4를 뺀 2팩을 나눠준다. 그러면 6, 5, 4, 3까지 연산이 된다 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NPR 기호에서 많이 쓰이는 거 몇 가지만 체크해 보죠. NP0이요. N개 중에 0개를 뽑아서 일렬로 나열하는 거 한 가지가 될 거고요. NPN, N개 중에서 N개를 뽑아서 일렬로 나열한다. N팩과 동일합니다. 자, 여기까지 연습 한번 해보시죠.